굳이 가야 되냐 여기? 조금. 아. 자, 이거 자 들어가 보자. 템퍼스 트레이드 트라이어드. 어, 템퍼스트라이어드. 예, let's go. 멋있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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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갱이. 어씨, 조작감 굉장히 좆같아요. I need to underground and platform final test. 뭐, 씨, 어, 어, 조금 더 시간을 달래. 어, my daughter. 딸? Justice. 어, 뭐 탱크가 있고. 어, 에? 솔저, 리모, 뭔, 뭐야, 뭐. 아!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오래 달려가지고 힘들구나. 아. 내일 흠. 이발놈이? 어. 강이 있고요. 주차장이 있고, 어, 그렇습니다. 예. 음, 이 주차장. 아니, 근데 불은 다 켜져 있는데 왜 사람이 없을까? 쥐야, 뭐야 이거. 땡겨. 눌렀잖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뭐야. 어? 근데 이거 귀신이 아니니까 안 무섭지. 그냥 심리공포. 심리공포는 있을만 하네. 사람이 하나도 없어, 사람이 주변에. 굳이 가야 되냐, 여기? 아, 잠깐만. 뭐 하는 곳이죠, 여기가? 그러니까 애들 다 어디 갔냐? 오. <clears throat> 음, 불은 다 켜져 있어요. 오. 병원인가봐. <laughs> 어? 뭔가를 주웠다. 근데 뭔지 못 봤어. Please one last time. 끝났다는데? 너 거기 왜, 왜 눕냐 근데 갑자기? 비용신아? 이게 뭐하는 새끼야 이거? 뭐, 뭐 한 거예요? 응? 야, 한숨 때렸는데?
트래블. 존나 아픈 머리, 머리가 너무 아프대. 이거 일하고 있니? 이거 작동하는 거니? Only used it once. 하다 남은 캡슐을 썼다는데? 아이 참 이거. 어, 여기 있다. 어, 뭐야? 야, 엘리베이터 어디 갔냐? Hello? Hello? 나 그냥 떨어진다. 아이씨, 흥결심이 안 돼. 아, 여기구나. 오케이. <laughs> 자, 갑시다. 알바노 타이레놀 먹어라. 하지만 무서운 물 모르는 남자. 나갑시다. 아니 근데 그거 하나 건드렸다고 지금 이지랄 난 거야? 보고, 어? 공룡 드디어 나왔다. 무모남은 머리털이 없어 보인다고요? <coughs> 음. 오? 아이 시벌. 어, 나 데리고 가! 어, 어, 뭐야? 아니네? 어, 가라 그냥? 어, 그래. 어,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까 헬기가 절로 떨어졌잖아. 아니 차를 타고 온 씨봉할 새 왜? 아, 아이씨. 여기 있다 헬기. 어, 이게 헬기가 아니네? 씨, 진짜 너 진짜 놀랐네. 아이, 어.
아이씨, 존만한 애였구만. 야, 이거 장난감 아니야. 뭐야, 씨발, 안 꺼져? 아이씨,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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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오씨, 어이, 조그만한 게. 어, 잠깐만, 너무 많은데요? 자로 무빙? 자로 무빙? 자로 무빙? 자로 무빙? 오로 무빙? 좌로 무빙? 오로 무빙? 어? 여기 지나가면 되나봐. 여기 지나가면 되나봐요. 자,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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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오냐? 못 오죠? 비용신. 오케이, 갑시다. 아니, 이거 딱 봐도 게임이 딴 게 공포가 아니라 길 찾는 게 공포야. 나는 왜 공룡이 있는지도 이해가 안 되네. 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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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야야야, 나 데리고 가. 야. 아, 근데 총소리가 났다는 거는 사람이 있다는 소리거든? 봐봐, 이런 게 있는데 점프가 안 돼? 게임 잘못 만들었다. 어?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는 공룡이 아닌데? What the fuck? 이거 뭡니까? 된 거야? 아, 됐네? 자, 지나갑시다. 역시 아주 좋아. 아, 내 눈! 씨발! <laughs> 아, 아, 쪽팔려. 자, 여기서 나왔지? 자, 여기 있네. Oh my god. 뭐야 이거? 아, 쳐다보고 있으면은 안 움직여? 알았어. 자. 아, 또 이런 거 나왔네 또. 아니, 얼마 전에 파피에서 그 지랄하더니 이게 또 나왔네. 저는 이 게임을 해봤습니다. 저는 이 게임을 해봤습니다. 이거 공룡 게임 맞아?
Hello, motherfucker.
이거나 먹어라! 아, 쳐다보고 있잖아? 아, 근데 저거 딱 봐도 공룡은 아닌데. <laughs> 잠깐만. 아니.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잠깐만. <laughs> 그, 음, 음, 음. 아니, 없어요. 어, 어딨지? 아, 딱 그만해라. 알았다.
알았다.
멈춰라. 그대로 멈니. 아, 즐겁게 춤을 추다. 아, 씨. <laughs> 아씨. 어, what the fuck? 오케이, nice. 어, 오냐? 안 오지? 못 오지? 비용신 하나 간다. 네. 어우씨. 어, 뭐 쉽네요, 게임. 자, 가봅시다. 오, 물가. Nice. 찾았어, 찾았어. 에이씨, 아. 아니야, 괜찮아. 쟤는 어차피 물가 애들이라서 여기로 못 나와요. 라이트 켜져 있어. 공룡 소리입니다, 이거. 오해하면 안 되고. 헬리콥터, 헬리콥터, 헬리콥터. 어, 여기 있다. 이건가? 아닌데? Feeling over this forest. 뭐야, 저거? 공룡 뼈 같은데요? 아니, 아니 도대체 여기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이 정도 크기의 공룡이 이렇게 싸워가지고 이 정도로 될 정도면은 엄청나게 긴 시간에 이렇게 있었다는 건데, 이거를 왜 이 정도까지 이렇게 길게 방치를 해놨으며, 왜 이렇게 관리를 안 했으며, 얘는 왜 여기서 이러고 있으며, 하나도 이해가 안 되는 그런 게임이 뭐 이게 이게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건지도 모르겠고, 나 안전구역을 찾은 것 같은데 일단 들어가 봅시다. 오, nice. 오, wow. 오, 오, what the fuck is that? 오호, 이게 뭐지? 아, 앞에 근데 바주카포가 있는데요? 가지 말라는데? 이거는 자, 뒤로 돌아가야겠지요? 갑시다. 아, 일단 달립시다. 가지 말라니까. 아이고, 식사 다 하신 것 같은데? 아이, 까마귀, 까마귀는 괜찮아. 근데 헬기를 찾아야 되잖아. 아, <laughs> 오케이. 아, 까마귀 나옴. 아, 이런 식으로. 아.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찾았다. 찾았어, 찾았어. 나 잘 찾는다니까는 참말로 그냥. 자, 찾았습니다. 자, 봅시다. 여기서 네, 탔으면 같이 좆될 뻔했죠? 어, 여기 있다. 아까 그 캡슐.
오, Damn it! Go back in time all did this capsule come to the is all one capsule. 어? 아이고, 저분은 돌아가셨네. I need to pick all this. 어? 아, 아, 템퍼스트라이어드. 아, 음. 아, 근데 공포게임, 공포게임 맞네, 이거.